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빨리 서두르셔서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나깨나 야구만 생각하는 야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야사입니다.
네, 오늘 자나깨나, 예, 네, 예.
자나깨나 야구만 생각하는 야구를 못해서 어떡해요.
그래서 오늘 자낙스를 준비한 거 아닌가요?
<laughs> 오,
자나깨나 오늘 자낙스. 예, 네.
자나깨나 자낙스. 어, 괜찮네요.
<laughs> 어, 자낙스 저도 아까 그 야사님이 말해서 들었는데 예전에 잘 못 들어본 브랜드거든요, 저는.
<laughs> 네네네. 아, 그래요?
네.
어, 자낙스가 그래도 유명한 편입니다.
네, 유명한가요, 자낙스가? 네. 아, 그런 거예요?
네, 일본에 이제 뭐 미즈노 아시죠?
미즈노 알죠?
제트, 그 다음에 사사키 아세요?
제트, 사사키, 하다, 하다.
하다, 또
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구보타.
구보타. 예.
아, 구보타는 아시는 거예요?
예. 들, 들어봤어요.
벨가드는 아세요?
벨가드는 별로 못 들어봤어요.
아, <laughs> 자나깨나 자낙스?
자나깨나 자낙스. 네.
뭐 월드 페가수스도 있고, 예, 롤링스,
아, 월드 페가스도 있네요. 네. 아, 롤링스. 어, 맞네요. 그 브랜드가.
예, 윌슨 중에 이제 윌슨은 이제 미국 브랜드인데 윌슨 스태프라고 해서 또 일본은 또 특이하게 그 일본 스타일로 따로 만들어요.
음, 음. 예, 예. 예. 아, 일본 스타일로. 예, 예, 예.
윌슨도 윌슨 스태프로 해가지고 일본 스타일로 따로 만들고, 롤링스도 마찬가지로 일본 스타일로 따로 만들어요.
음, 음. 어.
왜냐면 그 자국 그 내수 시장이 또 어느 정도 규모가 있기 때문에 또 그 이제 내수 시장에서 좋아하는 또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좀 있죠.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글로벌 브랜드라고 하더라도 일본 스타일에 맞춰서 또 새롭게 재해석해서 제품을 생산을 하거든요.
음. 음, 아, 또 그렇게 또 하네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자낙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 미즈노 제트 사사키 정도의 브랜드 파워는 아니지만 그 바로 밑에, 예, 뭐 정도의 이제 브랜드 파워를 지니고 있고, 음, 그렇죠.
예. 바로 밑에 등급. 아, 그런 거요. 그래도 십 위 안에 드는 거잖아요.
십 위 안에는 들죠.
아, 그러면, 그럼.
그 제품의 퀄리티를 되게 검수를 되게 깐깐하게 해요.
예. 음. 자낙 사장한테 전화 왔는데.
어, 자낙스 하는 <laughs>
소개 좀 잘하라고 지금. 소개를 잘 못하시니까 자낙 사장님이 지금. 네.
잠시만요.
빨리 받아주세요. 자나깨나 자낙스입니다.
여보세요?
이렇게.
예.
그래도 한, 그래도 십 위권 안에 드는 거니까, 예.
그래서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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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거기에는 사실 밑에라고 하지만 좀 뭐 장장한 브랜드들이 많아요.
중상위 이상은 되는 브랜드. 예. 예.
뭐 하이골드 들어보세요?
하이골드는 잘 못 들어봤어요. 네.
월드 페가수스 들어봤어요?
어, 그건 들어봤어요. 월드 페가스는 들어봤어요.
그리고 뭐 언더아머도 만들었었어요, 일본에서.
언더아머, 아.
예. 그리고 뭐 이제 자낙스, 예.
자낙스가 그 정도. 아.
뭐 아톰즈, 아톰즈도 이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아톰즈도 들어봤다. 예. 예, 예.
뭐 그런 브랜드, 그 브랜드가 일본도 보면 글러브 브랜드가 엄청나게 많아요.
오, 되게 많네요, 브랜드가, 진짜. 음, 음.
그래서 이제 자낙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품질 관리를 되게 철저하게 하는 편이에요.
어, 그런가요?
그 거의 뭐 미즈노 수준으로 품질 관리를 하니까, 미즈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본인들이 가죽을 수급을 하고, 이제 워낙 규모가 크니까 뭐 소도 키운다고 그러잖아요.
네. 어, 되게 깐깐하게. 음. 네. 그렇죠. 음.
소를 키워서 가죽을 잘라 벗겨서 자기들이 가공해서 자기들만의 가죽으로 쓴다.
베껴서. 네. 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작품이 나왔을 때는 소고기 파티를 하고.
네. <laughs> 하지만 일반적으로 글러브 브랜드들은 소를 키울 수는 없어요.
네. 음, 그 정도는 안 된다.
<laughs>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소를 가죽을 벗겨가지고 가공을 따로 해서 이렇게 하지는 못해요.
음. 음. 네, 네.
대신에 이제 가, 그 가죽 공장들 있잖아요.
네.
그 가죽 공장에서 가죽을 선별해서 이제 각 브랜드별로 진행하기는 하거든요.
음. 네.
한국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그 자낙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검수 과정을 되게 까다롭게 해서 품질 퀄리티가 수율이 되게 좋다.
음. 어, 그러면 품질이 일단은 뭐 보증됐다는 거네요. 자낙스는 그거로 기억하시면 많겠네.
그리고 가죽 퀄리티나 박음질이나 이런 부분들은 되게, 어, 되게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그렇게 따지니까 되게 진짜 깔끔하게 잘 된 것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라벨이
네.
좀 마음에 들어요.
오.
이게 되게 못생긴 라벨들 브랜드가 많아요. 일본에 보면은 어, 저게 무슨, 어, 저게 상표 디자인을 한 건가?
음, 음, 네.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이제 라벨들이 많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자낙스 라벨은 그쵸, 그쵸, 그쵸.
아, 예. 근데 요건 진짜 딱 봐도, 네. 엑스에이 제곱이잖아요. 수학인데요, 수학?
<laughs> 엑스에이 제곱이 뭐예요?
네? 엑스에이승.
<laughs> 아, 어려운 얘기하지 마세요. 막 갑자기 머리가 아파.
아, 네.
<laughs> 그 일본 같은 경우에만 있는 경우인데, 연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연식 알죠.
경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그건 그 정도는 알죠.
알아요? 뭐, 뭐 차이가 뭐예요?
그럼요. 딱딱하고 부드럽고 그러잖아요.
예?
연식은 부드럽고 경식은 딱딱하고.
어, 뭐 반은 맞아요.
아니, 반밖에 안 맞아요?
또, 또, 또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연식은 오래됐고 연식 연식이
<laughs> 쉽게 연식은 연식구를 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경식구 쓰고 부드러운 거니까.
경식은 경식구 쓰는 거고. 예.
네, 좀.
예, 그게 뭐 고-, 연식은 이제 공이 말랑말랑한 거잖아요.
예, 예, 예.
경식은 딱딱한 거고.
딱딱하고. 예,
그러면 이제 그 차이가 마, 마찬가지로 맞아요.
예.
이제 일단은 펠트 강도가 좀 틀려요.
음, 아 그렇겠죠. 이게 딱딱한 공 잡는 거와 부드러운 거 잡는 거는 좀 틀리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펠트가 이제 경식 펠트랑 연식 펠트의 강도가 좀 틀려요.
예, 예. 경식이네요, 이건 딱 봐도.
오, 이제 뭐 한 일 년 지나니까 이제 많이 아시네요.
네. 네?
<laughs>
아니 우리나라에서 연식을 안 쓰니까.
그리고 그렇죠.
네, 그렇네.
엘리트를 제외한 모든 사인 야구는 연식공을 써요.
예. 연습공을 쓰니까. 그런 연습 글러브가 맞겠네.
그래서 뭐 엘리트가 아니면 전부 다 이제 연식 글러브를 사용하거든요.
네. 예, 예.
그, 그리-, 그래서 이제 대, 대부분의 사인 야구 하시는 분들은 연식 글러브를 사용하시고, 연식 글러브도 이제 위에 상위 클래스 등급들은 되게 좋아요.
음, 음, 네. 음, 경식을 충분히 쓸 만큼.
사용해도 충분히 아무 상관없어요.
음, 음, 네,
아무 상관없을 정도로 좋은 글러브들이 있는데, 일단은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네.
경식이랑 연식이랑.
어, 연식이랑? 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제품은 경식이잖아요.
경식이요. 예.
경식인데 똑같은 등급의 자낙파워에 연식이 나와요.
네. 음.
일본 브랜드는 항상 연식이 있으면 경식이 있고 경식이 있으면 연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등급이 똑같아.
눈탱이 맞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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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식이 있고. 예, 예.
표기를 뭐 미즈노 프로면 모양 똑같죠.
음, 표기도. 모양도 똑같네요, 모양도. 오, 그러면 진짜 구별 못하는 사람은, 그러면 이거는 당하는 사람 많겠는데?
모양으로는 뭐 구분이 안 가고.
눈탱이 많은 사람 많겠는데요?
그렇죠. 근데 정확하게 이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브랜드마다 이제 모델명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네, 모델명 있죠.
모델명에 따라서 경식, 연식 구분할 수 있어요.
아, 거기 표시가 돼 있다.
네, 표시할 수 있어요.
요, 여기 있는 게 모델명이잖아요. 여기, 여기 써 있는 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오, 많이 아시네요.
아, 이제 알죠, 이제.
<laughs> 읽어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써 있는 거.
그러면.
비에이치지 별 칠오일구.
네. 네. 오. 이제 칠오일구는 이제 패턴이랑 이제 그 사이즈 뭐 이런 부분들로 이제 표기한 거고, 네, 이거 십구 금.
패턴. 그렇죠, 그렇죠. 십구 금 얘기해요, 십구 금. 네.
<laughs> 십구 세생.
네.
그래서 이제 비에이치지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네.
이제 그 자낙스 같은 경우에는 비에이치지는 경식이에요.
경식이다. 아, 비에이치지가 경식이다.
연식은 비알지로 되어 있어요.
연식은 R만 다르네요, 가운데.
네, R만 달라요. 그래서 H, 비에이치지로 되어 있는 거는 경식, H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 그, 네. 네. 네.
비알지는 연식.
연식.
이게 다른 브랜드들도 비슷하게 H와 R로 구분하는 경우들이 마-, 예, 많아요.
보통 R로, 아, 연식은 보통 R로 하나요?
예, 연식은 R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그 부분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이제 중고로 샀는데 어, 모델명이 뭔가요?
음.
이렇게 물어보고, 아, 비알지로 된 비알지 칠팔일오인데요?
아, 그럼 무조건 R을, R을 봐야겠네.
이러면 아, 그 연식이잖아요.
예. 예.
이렇게 딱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네. 여러분, R, R 기억하세요.
모르면은 눈탱이 띵 맞고 <laughs>
R, R, R이 중요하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R.
그래서 <laughs> 아, R이라 지금 이거 갖고 나온 거는 이제 자나파워라고, 어, 자낙스 두, 이 두 번째 등급이에요.
R이니까, 아직, 아직 어린이 R이니까 기억하세요. R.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등급. 네. 그럼 최고는, 그럼 최고 등급은 뭐예요?
최고 등급 바로 밑에.
최고 등급은?
최고 등급은 트러스트.
트러스트.
네.
어우, 신뢰를 주는 거고, 그 밑에는 그러면 자낙파워.
네. 자낙파워. 네.
네.
그래서 이제 트러스트가 이제 일본에서 보통 이제 판매되는 가가 오만 엔 정도 하거든요.
어우, 그럼 오십만 원 넘는 거잖아요.
뭐 환율로 치면은 이제 오십만 원 훨씬 넘죠.
훨씬 넘죠.
그리고 이제 통관을 하고 한국에 오면은 그보다 가격이 좀 더 올라가겠죠.
음. 오, 그럼 진짜 좋은 브랜드네, 이게.
그래서 이 제품도 가죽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좋아요.
네, 네.
그리고 무게도 어 그렇게 무거운 편, 일본 특유의 그 제품이 가죽이 좀 하드하면서 딱딱하고 그 다음에 좀 가벼워요.
네, 네. 네, 네, 네.
미국산에 비해서. 그래서 그런, 그런 부분의 특징적을 잘, 잘 갖추고 있고, 한국에서는 이게 이제 소비자가가 사십오만 원 정도에 출시를 돼서 팔렸거든요.
네. 사십오만 원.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이제 파격, 아니, 파격 할인을 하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아, 또 할인하나요? 그렇죠. 이렇게 깔아놓으셨다는 건 또 파격 할인 또 얼마까지, 얼마까지, 얼마까지 해주세요? 네.
연식이 아까 얼마라고 그랬어요?
연식 아까 이십오만 원 말씀하셨죠?
연식보다 싸게, 연식보다 싸게 가자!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이십이만 오천 원.
그 얼마, 얼마인 거예요? 반값이네요.
<laughs> 네, 반토막.
뚝, 반토막, 반토막.
매출도 반토막 났고, 이것도 반토막 내고, 판매도 반토막 하고.
그러면 이거를, 이거 사가, 이거 사가지고 재테크하는 분이 많아지면 어떡해요? 어.
<laughs> 에이, 설마.
아, 이거, 이거 또 재테크 하실 분 생길, 생길 것 같은데, 이거.
아, 꼭 필요하신 분만 샀으면 좋겠어요.
예. 예.
어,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각 그 모델별로 몇 개씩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마음에 드는 모델은 빨리 아무거나 사도 된다 이러신 분들은 뭐 이제 천천히 사도 되겠지만, 이제 마음에 드는 게 꼭 이거 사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 가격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빨리 해야 품절되는 경우들이 빨리 생기니까, 이 방송 나가면 이제 판매를 시작했을 거예요.
네. 예. 그렇죠. 빨리 서두르시죠. 빨리 서두르셔서. 네네. 예. 그렇죠. 빨리 품절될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예. 예. 어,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어, 저 모델은 내가 사야지 했던 거는 빨리 사지 않으면 이제 품절될 가능성이 많아서.
음, 음. 그럼 요 다섯 가지만 지금 할인하신다는 건가요?
네네네.
요 다섯 가지만.
이 다섯 가지만.
더 많은 거 중에 다섯 가지니까 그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할인 기간은 길면 한 삼 주, 짧으면 이 주 정도 기간 한정으로 할 거고, 어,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 이 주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오, 기억, 오, 그러니까 이게 다 없어지면 이제 끝나는 것 때문에. 예. 그렇죠. 좀 이게 서두르지 않으면, 예, 이게 금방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연식보다 싼 가격에 경식 제품을 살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제 일본이 되게 이제 글러브가 좀 비싼 편이고, 이게 일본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Made in Japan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확실히 써 있네요. Made in Japan.
그러니까 일본에서 만들어진 경식 글러브를 삼십만 원 미만으로 사기는 힘들어요.
어.
뭐 아시는 분은 아마 아시겠지만 이십이만 오천 원에 살 수 있는 가격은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근데 코로나이기 때문에 네, 싸게 이제 구독자분들 보시고 또 사시라고, 어, 투수 두 가지 모델, 네, 색깔 모델은 같은 모델인데 색깔이 틀려요.
그러게요. 음. 투수, 네. 네, 네.
그래서 두 가지, 그 다음에 외야 두 가지, 네네, 외야 두 가지, 그 다음에 내야 한 가지.
그렇죠. 요게 외야. 내야나 뭐 올라운드로 쓸 수 있는, 네.
요거는 올라운드 쓰기에는 이제 투수는 못 쓰잖아요, 공이 나서.
네? 사인야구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사인야구에 직구가 어딨어요? 다 변화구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네. 자, 뭐 이렇게 다섯 가지 모델 여러분 서두르셔서, 예, 금방 품절된다고 하니까 빨리 서두르셔서.
그렇죠, 그렇죠. 한정 수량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제 연식보다 싼 가격에 경식 제품을 팔기가 뭐 그렇게 쉬운 기회는 아니니까 좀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 거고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연식보다 싼 건데. 예.
어, 이게 Made in Japan 다 일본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 한국도 사실은 공임이나 이런 게 훨씬 비싸거든요.
네. 확실히 써 있으니까 여기. 네. 네, 네.
가죽도 그렇고 가죽도 좋은 가죽으로 사용했고, 또 공임도 일본에서 만들어지면 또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감안했을 때 삼십만 원 미만으로 경식 제품을 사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음.
이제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드니까 뭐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빨리 서두르셔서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나깨나 자낙스.
자나깨나 자낙스!
<laughs>